안녕하세요. 이방사TV 집도사.
여우집입니다.
오늘 여기 온 곳은
신둔역 인근에 인기 있는 전원주택 단지예요.
역 근처에 전원주택 단지가 있나요?
네, 신둔역 인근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 신둔역.
네, 근데 여기는 이제 인기가 많아서 저희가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현장 왔습니다.
저희가 이제 현관부터 찍어봤는데요. 요거는 이제 중문이고요.
이렇게 열리는 중문.
네, 중문, 미닫이로 된 중문. 살짝 보이는 거, 지금 살짝 지금 지나간 거, 신발장. <laughs> 요게 신발장이고요.
네, 현관 입구가 넓어요.
이렇게 집을 한번 들어와 봤는데, 오! 이 뭐야? 완전 넓은데?
네, 여기는 이제 컨셉이 주방이랑 거실이 넓어요. 여기는 대지 지분은 80평이고요. 건평은 얼마인가요?
대지집은 말고 대지. 대지가 80평.
대지 80.
<laughs> 네. 도로집은 20평 정도 되고.
네, 그래서 총 100평.
네. 건평이 한 55평 정도 되죠, 여기는.
그쵸. 그래서 이제 여기는 토지가 계획관리라서 바닥이 좀 넓게 들어가는 건가요?
그렇죠. 계획관리는 40%짜리니까 84, 32.
네.
바닥을 32평까지 앉힐 수 있네요.
네.
근데 여기는 25.9평으로 앉혔어요.
와, 단독이 25평이면 꽤 크죠?
25평이면은, 어휴, 아파트 33평이면은 딱인데요, 이게? 이 한 층만?
<laughs> 한번 삐 들르면서 한번 좀 보여주세요.
삑 해서 돌려야 돼요?
네.
<laughs> 이거 가면서 그러면은 먼저 설명은 좀 해주실래요?
네. 네, 여기는 일단 거실 공간이고요. 거실 앞에 큰 창호가 들어가져 있어요.
거실.
네, 여기 창호는 어떤 게 들어갔냐면요. KCC가 들어갔네요. 이중 창호고요. 바로 앞에
논이 있네요.
네, 푸른 들판이 있네요. <laughs>
이 가을 되면 이제 황금들판이 되죠, 이게 논이.
그쵸. 겨울에 또 눈 쌓이면 또 운치도 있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는 거실 공간이고요. 여기 보시면 주방 공간이에요. 네, 주부님들은 주방에서 많이 좀 하시니까 아실 거예요. 여기가 아일랜드 식탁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그리고 개수대가 앞쪽에 있으면서 여기 바로 요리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쭉 나열돼 있어요. 그리고 뒤에는 수납장.
수납장이 뭐 엄청 큰데? 그 상부장이라고 해야 돼요? 뭐라고 해야 돼요?
엄청 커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 이게 뭔지 한번 열어볼게요. 아, 밥통이나 이런 거 딱 깔끔하게 넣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 전자레인지 넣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도 여기도 지금 수납 공간이 가득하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수납 공간이 가득해요. 냉장고 자리 충분히 두 개 다 나오고요. 하물며 이쪽에도 남는 공간은 다 수납장으로 짰어요.
어휴.
보이시나요?
네, 지금 봐요.
네. 네. 여기 다 수납 공간이에요. 그리고 개수대가 깔끔하게, 저 이런 개수대 되게 좋아하거든요. 딱 직사각형으로 떨어지는 개수대.
네모난 개수대가 왜 좋아요?
이것도 인테리어예요.
아, 인테리어.
그쵸. 저는 이렇게 요즘 많이 예전에 쓰던 거 이렇게 좀 볼록한 게 있어요. 그거보다 이런 게 좀 더 심플하고 이쁘죠.
예.
그래서 이런 것도 여기 환풍기 이런 것도 요즘에 다 인테리어 한몫을 해요. 이게 주방의 이미지를 좀 좌우해서 이런 걸 저 젊은 분들 많이 신경 쓰세요. 와, 여기는 다용도실인데 꽤 크네요.
다용도실.
여기까지 다 쓰실 수 있고요.
보조주방.
간단하게 빨래, 손빨래, 우리 속옷이나 이런 거 하고 여기서 바로 세탁기에도 넣으실 수 있고요. 빨래 삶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생선 구워야 되겠네, 생선.
네, 생선이나 빨래 삶거나.
냄새 때문에. 예.
예. 그리고 뒤에 나가는 뜰 창문이 있어서 냄새 많이 나면 활짝 열어놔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이제 밖으로 나가는 문이, 비 때문에 잘 안 보여요.
이렇게, 예, 밖으로 나가는 문.
예.
<laughs> 와, 이런 공간 있는 건 너무 좋다.
주방에서 이제 거실 쪽이고요.
여기는 또 하나의 키포인트는요. 거실랑 주방도 이쁘지만 여기 응접실 같은 데가 따로 있어요. 이런 공간을 여기는 지금 서재를 꾸며놨는데요. 활용도 높게 좀 꾸미셔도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취미 본인이 갖고 있으신 걸로 좀 꾸미셔도 좋을 공간이에요.
예, 여기 응접실, 테이블 같은 거 넣어도 되겠네.
예. 네. 간단하게 손님 오시거나 이러면, 예, 그런 것도 좋고 이 공간을 색다르게 꾸밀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욕실이고요. 1층 욕실도 꽤 커요. 예. 밑에 이제 타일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고급스럽게 들어갔네요. 이거 마블링 타일이죠?
마블링?
네, 저기 보이는 벽면. 저게 좀 <laughs> 약간 그렇게 마블링이 있다 해서 그런 타일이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소고기도 아니고 마블링? <laughs>
그리고 여기는 1층의 작은 방.
아, 이게 작은 방이에요? 큰데?
그쵸. 근데 부부가 쓰셔도 충분한 공간이에요. 그냥 1층에 있는 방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예. 그리고 계단 옆쪽에,
창고.
네, 계단 밑에 활용을 해서, 예, 버리는 공간을 창고로 뺐어요.
네.
2층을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아이고.
<laughs> 와, 2층에 보시면, 좌측에 보시면 일단은 싱크대가 있고요.
올라오자마자 미니 주방이 또 있네.
네, 여기 미니 냉장고 들어갈 자리가 있어요.
아, 미니 냉장고 여기.
왜 우리 2층에서 있다가 음료수라도 하나 먹고 싶고 아니면 간단한 컵 같은 걸 먹은 경우에 밑에 내려가기 오르락 내리락 귀찮잖아요.
그쵸, 그쵸.
이런 게 있으면 솔직히 좋긴 할 것 같아요.
예, 늦게 와가지고 뭐 라면이라도 하나 끓여 먹기 좋네요, 이거.
예. 그쵸. 그리고 여기는 2층 욕실.
2층 욕실. 아, 1층보다는 조금 작네요.
그쵸? 근데 2층에 저렇게 욕실이 있으면 2층에서 이제 1층으로 안 내려가도 좋으니까.
여기는 아이방.
여기가 이제 아이방.
아, 아이방도.
아까 1층 방이랑 비슷한 사이즈로 빠진 것 같아요.
네, 아이방 커요.
네.
이 정도면 뭐 내 방보다 더 크네.
<laughs> 그리고 여기는 이제 2층의 가족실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 공간도 꽤 크지만 이 밖으로 나가는 데가 예술이죠.
아, 2층에 테라스.
그쵸. 테라스가 와, 이런 맛에 전원주택에 살죠.
예, 이런 밭에? 이런 맛에?
이런 맛에 <laughs> 전원주택에 살죠.
<laughs>
여긴 다 가벽으로 처리해 드릴 거고요. 여기 다, 네.
유리로 들어갈 것 같네요, 이거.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이거 다 설치돼 있잖아요.
예, 예,
저렇게 간이 테이블이나 좀 이게 공간이 커서 테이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이렇게 누셔서 쓰시면 되시고요.
예. 요 부분은 거실이고,
네, 2층.
요 부분이 이제 안방인가 봐요, 안방.
네, 거긴 안방이에요.
안방.
같이 가요. <laughs> 여기는 이제 안방. 안방에서도 테라스가 쭉 연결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안방에서도 나갈 수 있네.
그쵸. 근데 여기도 와, 누워서 아침에 일어나면은 원적산이 보이고 view는 완전 최고네요.
원적산?
저 보시면 저 원적산 아닌가요?
맞겠죠, 뭐.
<laughs> 근데 눈 떠서 산을 바라본다는 게 기분이 색다를 것 같아요.
<laughs> 요 공간 드레스룸인가요?
빠바바바바. 우와, 공간 엄청 넓네요.
오, 드레스룸? 엄청 넓네. 이만큼.
여기서부터 끝까지예요.
화면에 꽉 다 안 잡혀. 네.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는 드레스룸이 이렇게 있지만 이쪽으로 가시면 화장대 겸, 우리 왜 화장하고 그 손에 막 묻잖아요.
여기 또 있네, 공간이.
그러면 여기서 바로바로 손 씻을 수 있는 공간. 너무 이쁘다. 근데 지금 이렇게 돼 있으면 수납할 때 좀 깔끔하게 수납하실 수 있고 따로 뭐 붙박이장 이런 거 설치를 안 하셔도 되셔서 이 공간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그리고
요 공간 뭐 장식장 같은 거 놓는 공간인가요?
여기는 붙박이장을 맞게끔 짜셔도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충분히 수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부부의 욕실.
여기에 욕실이 왜 없나 했더니 부부의 여기 부부 욕실에 있네.
욕조까지. 에이, 부부가 들어가기 좀 작은 욕조.
욕조까지 있네요. 네. 네. 그래서 1층에 욕실이 하나 있고 2층에 욕실이 두 개 있어서 총 3개 있는 거예요.
<laughs> 여기가 그러면은 1층보다는 테라스 때문에 좀 작은 것 같은데 한 22평 정도 되겠네요.
그러긴 한데 이 정도면 거실도 나오고 충분히 활용도 있게 뺀 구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정도면 두 세대가 살아도 되겠는데요?
왜냐면 분리돼 있잖아요.
네.
1층에 그냥 뭐 어머님 모시거나 아니면은 나는 아이들을 다 위로 올려보내고 난 따로 그냥 분리된 공간 생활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좀 많으시더라고요.
네.
예, 그러면 이제 어르신이나 뭐 부부 같은 경우 1층을 쓰시고 2층에는 이제 간단한 주방 시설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니까 여기를 아이들 주는 걸로 그런 공간을 만드셔도 되실 것 같아요. 왜냐면 가운데 거실이라든지 이런 것도 활용하기에 너무 좋아서.
그럼 여기가 1층, 2층까지 다 봤는데 정리를 하자면 땅이 80평, 도로가 20평, 건물이 1층, 2층 합쳐서 55평, 1층이 25.9평, 2층이 21점 몇몇 평.
네. 네. 그쵸. 20평, 총 100평, 50평, 55평. 점, 네. 점, 예.
<laughs> 예.
계단이나 이런 게 빠져서, 예.
예. 요 테라스 부분이 이제 빠진 면적 같아요, 제가 보기엔.
그쵸.
예. 그럼 분양가는 얼마예요?
여기는 집이 넓은 만큼 4억 5천입니다.
예, 4억 5천.
그리고 여기는 목조주택은 아니고요.
네.
철근 콘크리트예요. 근데 목조를 못 질 수는 있는 건 아니에요.
아, 철근 콘크리트.
지을 수는 있어요. 근데 분양가가 약간 조절되죠. 예. 그래서 그거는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원하시는 걸로.
그럼 또 구경하려면? 전화? <laughs> 네.
<laughs> 이제 말 안 하셔도 아시죠?
네.
밑에 전화로 전화 주시면 집도사랑 여우집이, 예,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가 신둔역 근처 전원주택에서
네, 신둔역 근처 전원주택
이방사TV 집도사와 네, 빠이빠이.
여우집이었습니다.